영혼의 어둠을 밝히는 두 개의 유전자 키, 오십일 번의 창조적 용기에서 사십이 번의 초연한 지혜로 가는 길. 용기의 불꽃으로 내면의 어둠을 밝히고 지혜의 달빛으로 세상의 무상함을 비추며 걸어가는 것이 바로 영혼의 지도가 가리키는 자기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다. 현대문명은 눈부신 과학기술의 발전과 물질적 풍요를 이루었지만 정작 현대인의 내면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 황폐해지고 있습니다. 실존적 불안과 공허, 삶의 의미 상실과 소외감이 만연한 이 시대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참 자기를 발견하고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깊은 통찰을 우리는 리처드 러드의 유전자 키 오십일 번과 사십이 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십일 번 키에서 용기를, 사십이 번 키에서 초연함은 우리 삶의 근원적 역설을 꿰뚫어 보게 해주는 두 개의 열쇠라 할 수 있습니다. 오십일 번 키는 인간애의 고리에 속하는데 이는 우리가 내면의 근원적 두려움과 한계에 맞서 창조적이고 주도적인 삶을 개척해 나갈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불안과 공포, 상처와 결핍의 그림자가 도사리고 있기 마련입니다. 많은 사람이 그런 부정적 감정을 회피하거나 억누르려 하지만 오십일 번 키는 오히려 그 어둠과 정면으로 마주할 것을 권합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끈기. 그것이 우리 안의 창조성과 잠재력의 씨앗을 틔우는 진정한 열쇠가 된다는 것이죠. 실존 철학자 폴 틸리히는 이를 궁극적 관심에 대한 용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근원적 이유, 참 자기의 소명에 충실할 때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용기를 내어 분투한들 결국 삶과 죽음이라는 실존의 근본 조건은 바꿀 수 없는 법. 그래서 오십일 번 키의 열정적 용기는 사십이 번 키, 무상의 눈물이 가르쳐주는 초연한 수용의 지혜와 짝을 이루어야 합니다. 사십이 번 키는 삶과 죽음의 윤회라는 필연적 실존의 고리를 상징하는데 이는 곧 집착과 애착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참된 자유와 평화에 이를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붓다가 말한 것처럼 모든 존재는 생멸변화의 법칙 아래 있습니다. 무상함의 진리를 깨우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고통의 속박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듯 오십일 번 키와 사십이 번 키는 서로 상반되면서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로 연결되는 삶의 지혜를 전해줍니다. 그것은 한없는 열정으로 삶에 뛰어드는 동시에 그 모든 것이 사라질 것임을 아는 평온한 깨달음이라고나 할까요? 인간 실존의 숙명 같은 고뇌와 번민을 기꺼이 껴안되 한편으로는 그 고통마저 지나가리라는 깊은 통찰의 경지. 불교 선사들은 이를 살아생전의 죽음을 깨닫고 죽음 속에서도 진정 살아있음을 아는 경지라고 표현했습니다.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히지 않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실현하는 것, 그것이 이 두 유전자 키가 우리에게 전하는 삶의 지혜인 셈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오십일 번 키의 용기와 사십이 번 키의 초연함을 삶 속에서 실현할 수 있을까요? 그 열쇠는 우리 내면을 향한 깊이 있는 성찰과 명상, 그리고 두려움 너머로 우리를 부르는 내적 음성에 귀 기울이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회적 기대나 조건화된 사고방식에 짓눌려 자신만의 고유한 길을 외면하곤 합니다. 하지만 존재의 근원에서 올라오는 참된 소명에 응답할 때 비로소 우리는 내면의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 길이 언뜻 두려워 보일지 모르지만 자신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새로운 지평이 열리게 마련입니다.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가 죽음을 향한 존재라고 규정한 인간의 숙명을 온전히 자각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필멸을 받아들이고 매 순간 삶의 충만함을 음미할 때 우리는 진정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십일 번과 사십이 번 유전자 키가 전하는 메시지는 우리 인생의 모순과 아픔을 직시하되 그 속에서도 미소 짓는 깊은 혜안을 갖자는 것입니다. 나약함과 상처를 껴안되 그 고통을 연료 삼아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 찰나의 행복도 영원할 순 없음을 알면서도 순간순간을 진심으로 즐기는 춤사위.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생명의 여정을 진정 가치 있게 만드는 태도가 아닐까요? 그러므로 우리의 과제는 분명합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충실하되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 평온함을 유지하는 것, 한없이 사랑하고 용서하되 동시에 깊은 통찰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고대 중국 사상가 장자는 이를 세상을 꿰뚫어보되 그것에 물들지 않는 자유로운 경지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에겐 누구나 내면의 상처와 어둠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동시에 우리를 성장시키고 빛으로 이끄는 자양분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그런 의미에서 그림자를 오히려 숨겨진 보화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내면의 어둠을 직시하고 그것을 변화의 원동력으로 삼을 때 비로소 우리는 참 자기, 즉 자기 실현의 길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유전자 키는 그 길에 놓인 지혜의 이정표인 셈이죠. 물론 그 길이 결코 순탄치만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한계와 실존의 불가피한 고통을 깨닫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깨달음이야말로 고통에서 벗어나 참 자유를 누리는 길이기도 합니다. 깊은 사색의 끝에 마침내 그래, 삶이란 원래 그런 것이었지 라고 살포시 웃어 보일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 성숙한 영혼으로 거듭나는 것 아닐까요? 오늘도 세상은 많은 이에게 고통과 번뇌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그 시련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놀라운 내적 자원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순간순간이 기적이고 선물이라는 깨우침, 우리를 괴롭히는 상처와 결핍마저 끌어안을 수 있는 깊이 있는 사랑. 오십일 번과 사십이 번 유전자 키는 바로 그 경지에 이르는 지혜와 용기를 상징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겐 두려움을 완전히 떨쳐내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할지 모릅니다. 죽음을 외면하기보다 죽음을 기꺼이 껴안을 때 오히려 삶은 더 풍요로워지는 법이니까요. 그것이 자기 깨달음의 역설이자 역경을 축복으로 승화시키는 영성의 비밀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는 저마다의 유전자 키가 켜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면의 어둠과 두려움을 직면하고 그 불꽃을 밝힐 용기만 있다면 말이죠. 창조적 열정으로 세상을 올곧게 살아가되 때로는 삶의 무상함을 깊이 응시하는 눈 오십일 번과 사십이 번 유전자 키가 전하는 그 깨달음의 빛을 따라 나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고통을 넘어 참 자유와 기쁨의 경지에 닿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지금 그 경이로운 영혼의 여정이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